자, 안녕하세요. 오토트리플입니다. 4세대 카니발 아웃도어 차량 작업이 모두 끝났어요. 고객님 짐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이렇게 많아요. 이게 적어 보이는 게 아니라 차 하나에서 다 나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많은데, 이 아웃도어 차량 오늘 작업한 거는, 지금 이제 시트는 뒤로 돌려놨어요. 2열 시트는 뭐 원래 저렇게 돌려도 되는 거기 때문에 저렇게 돌려놨고, 이제 전기 작업, 히터 작업, 그리고 조명들 작업이나 그리고 USB, 뭐 시거포트, 220V 콘센트, 그리고 무시동 창문, 실내 트렁크 버튼, 뭐 식빵등, 라인 조명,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가 작업이 진행이 됐고요. 고객님은 좀 최상위 이제 배터리를 이제 최대로 그냥 넣을 수 있는 만큼 넣는다고 하셔서 지금 앞에는 인산철 시동 배터리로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 인산철 시동 배터리 100A, 뒤에 트렁크 쪽에는 인산철 배터리 280A, 그래가지고 총 380A라는 용량을 가지게 된 차량으로 됐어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 sinking 시트는 그대로 살려놓고선 작업을 진행하는 과정인데요. 이런 과정 같은 경우에는 실내는 최대한 실내 공간 그대로 유지하면서 사용하는 걸로 하고, 그리고 배터리, 전기 작업, 히터 이런 부분들은 모두 다 매립을 진행을 해서 깔끔하게 실내는 그대로 사용하는 그 공간 그대로 유지를 최대로 목표로 하고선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 지금 작업한 거는 저희 쪽에서 지금 가장 많이 지금 현재 진행되는 부분으로 이 벽면에 지금 280A짜리 배터리를 매립을 하고 진행을 하는 부분인데, 280A 매립이 들어가면은 여기에 이제 인버터 2000 그리고 주행충전기 50까지 여기에 모두 다 들어가요. 그래서 별도 올려놓거나 이런 장비나 이런 거 없이 모두 다 들어가게 되고, 여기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그 안에 들어간 전기 제품에 대한 이제 스펙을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시거포트 2개, 그리고 배터리에 이제 몇 프로 남았는지 알 수 있는 적산계, 충전 중 정보나 사용 중 정보를 알 수 있어요. 그리고 USB 포트 같은 경우에는 USB랑 PD랑 같이 사용할 수 있게 했고요. 220V 콘센트, 이쪽에 뒤에는 하나 있는데 원래 아웃도어는 앞에가 없어요. 저 앞에가 없는데 앞에도 하나 순정으로 만들어 드려서 저 앞에도 뒤쪽에 있는 파워 뱅크랑 인버터를 사용을 해서 2000W 내에 전기를 사용할 수 있어요. 이 12V나 5V 전기는 별도의 전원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로 꽂으면 바로 되고, 220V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용을 하시려면 여기 있는 인버터 버튼을 눌러줘야 돼요. 이쪽에 인버터 버튼이 있고 여기 버튼이 하나 더 생겼어요. 이 버튼 같은 경우는 좀 이따 한번 더 보는 걸로 하고요. 인버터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인버터는 파란 색상으로 이렇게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누르면 이렇게 꺼지고요. 자, 이렇게 점등이 되면 지금 여기에 있는 커피포트가 작동이 돼요. 지금 커피포트가 요 아래 불이 들어왔죠. 램프에 불이 들어와서 커피포트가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전기를 저장된 전기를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하는 건데, 어차피 좀 다른 쪽의 설명보다는 이쪽에 한 번에 하고 넘어갈게요. 요쪽에 이제 패널에 보면은 요 안에 있는 거를, 안에 있는 배터리를 제어를 해서 진행을 하잖아요. 근데 이 배터리 부분이 지금 현재 사용 중인데, 사용 중일 때 지금 이쪽에서 보시면 지금 프로테이 지수가 지금 96%로 나와 있기는 해요. 근데 요 96%인데 예를 들어서 오늘 저녁에 사용을 하고 내일 아침에 일어났는데 예를 들어 뭐 10%가 남았다, 15%가 남았다. 근데 이쪽에 이제 전기장판도 켜고 있고 무시동 히터도 켜고 있는데 조금의 전기를 더 썼으면 좋겠다 하면, 앞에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인산철 시동 배터리를 아까 앞전에 설명했듯이 장착을 했어요. 그래서 그 인산철 시동 배터리의 전기를 뒤쪽으로 끌어와서 강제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게 이제 바이패스 버튼이라고 해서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건데, 시동을 켜지 않고 바로 이동을 시켜서 이쪽에 뒤쪽에서 전기를 끌어다가 사용할 수 있게 해요. 그래서 지금 말하는 동안에 커피포트는 다 끌었어요. 커피포트는 다 끌었고, 자, 지금 요 적산계는 사용 중일 때는 이렇게 백라이트가 켜져 있어요. 녹색으로 가만히 켜져 있는 게 사용 중 전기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쪽에서 이제 바이패스, 아이고, 이쪽에서 바이패스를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빨간색으로 점등이 돼요. 빨간색으로 점등이 되면 요 적산계라는 게 충전 중일 때는 깜빡깜빡 점멸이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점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전기를 뒤쪽으로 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 바이패스 버튼도 앞에 있는 전기는 평상시 이제 차량에 이제 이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대로 놔두고, 차박이나 캠핑 나가서는 뒤에 쪽을 사용하는데, 예를 들어 조금 내가 사용하는 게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뒤쪽은 조금 모자른 것 같고 앞쪽에 전기가 좀 있다, 그럴 때 바이패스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뒤쪽으로 앞쪽에 있는 전기를 뒤쪽으로 이렇게 갖고 옵니다. 그래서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요. 점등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서 이 버튼을 이렇게 끄면 다시 충전을 멈추게 돼요. 그래서 뒤쪽으로 끌고 오는 전기를 멈춥니다. 그래서 왼쪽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전기 매립한 부분을 모두 설명이 끝났고요. 요 이제 고객님은 380 패키지라는 패키지를 진행하면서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거로는 요 벽면만 하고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바이패스 버튼은 앞에 거랑 같이 했을 때 바로 들어가는 요런 버튼이고요. 그리고 왼쪽만 있으면 사용이 좀 불편하기 때문에 오른쪽에 요 시거포트 있어요. 요 시거포트 같은 경우에도 바로 사용할 수 있게 <clears throat> 요거도 패키지 안에 금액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 저 앞에 보시면은 시거포트랑 220V 콘센트가 있는데 220V 콘센트는 있는 차량이 있고 없는 차량이 있어요. 이거는 옵션 따라 틀리기도 하고, 아웃도어는 현재 저 220V 콘센트가 다 빠진 상태로 출고가 됩니다. 그래서 만들어서 저렇게 220V를 연결을 하면 저거는 비용이 발생이 되는 거고요. 저 옆에 시거포트는 패키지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뒤에서만 전기 12V 전기를 사용했을 때 좀 불편한 부분을 그래도 조금 더 사용을 편하게 하기 위해 왼쪽 그리고 오른쪽 저 앞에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포함을 하고, 그리고 얘는 280만 넣었을 때는 바이패스 버튼은 장착이 안 돼요. 근데 시동 배터리랑 380으로 이제 시동 배터리 100을 넣어서 380 패키지로 하게 되면 바이패스 버튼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따로 했을 때 금액보다 현저히 저렴하게 진행할 수 있게 할 때 하시니까 좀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 전기는 모두 다 끝났고요. 뒤쪽에는 식빵등 장착해 놨어요. 이 식빵등은 요즘에는 이제 거진 다 하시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안 하시는 분도 있어서 이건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인데, 식빵등은 버튼식이에요. 여기 있는 버튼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요 버튼 같은 경우에는 식빵등 버튼식, 그리고 요거는 실내 트렁크 버튼이에요. 그래서 실내에서 트렁크를 누르면 트렁크가 이렇게 닫혀요. 이렇게 닫혀서 이렇게 안에서 설정할 수도 있고, 다시 열면 다시 열립니다. 이렇게 하면 열리시고, 하이리무진 스타일 커튼이라고 해서 이렇게 뒤에 테일 그리고 쿼터 글라스, 이렇게 해서 쿼터 글라스 했는데, 쿼터 글라스 부분이랑 2열 문을 닫고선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하이리무진 스타일 커튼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 색상으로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저 앞쪽에 하이리무진 스타일 커튼으로 이렇게 베이지 색상으로 하고, 오른쪽 면으로 해서 양쪽 모두예요. 2열 양쪽 모두, 3열 양쪽 모두, 그리고 이쪽 트렁크까지 해서 5개의 파츠가 들어가요. 5개의 포인트가 들어가는데, 여기에 있는 지금 눈에 보이는 것부터 슬라이딩 도어 라인 조명, 이 라인 조명도 개별 버튼이에요. 그래서 이쪽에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끄면 꺼지는데 저 반대쪽은 켜져 있어요. 그래서 개별 버튼으로 내가 켜고 싶은 곳만 라인만 하시면 되고, QTR 이쪽 같은 경우는 QTR 버튼인데 요 아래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끄면 꺼지시고 켜면 이렇게 켜주십니다. 그래서 다 모두 다 왼쪽 오른쪽 라인 조명으로 해서 모두 다 진행을 했고, 그리고 여기 있는 무시동 히터, 무시동 히터는 고객님 디젤 차량이에요. 아웃도어 디젤 차량이어서 디젤로 해서 작업을 진행을 했는데, MD홍 컨트롤러는 요 왼쪽 뒤에 요 트림에 있습니다. 트림에. 그래서 왼쪽 뒤에 요 트림에 있는데, 요 컨트롤러는 사용하기는 굉장히 쉽고 풍량으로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풍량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온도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간단한 조작으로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으로 되었고, 문을 닫고선 한번 봐야 되겠네요. 그리고 USB. 자, 뒤쪽에서는 USB가 아까 있다고 그랬어요. 되는 게. 근데 페이스리프트 전 차량이에요. 전 차량이다 보니까 여기에 USB 또 있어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반대쪽에 가면은 여기에 USB가 또 있어요. 지금 뭐 고객님 거 이게 멀티로 꽂아져 있는데 이렇게 해서 많이 사용하신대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요 USB 요것도 원래 시동 켜면 되는 건데 시동 안 켜고 될 수 있게 했고요. 그리고 앞쪽에 저 시트 옆에 저쪽에 USB, 그리고 이쪽에도 USB가 있어요. 시트 1열에 달린 거 양쪽에서도 USB를 사용하실 수 있게 만들었어요. 시동을 안 켜고. 자, 이렇게 해놨는데 고객님이 이제 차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 실내 트렁크 버튼은 우선 됐어요. 이렇게 해서 트렁크를 누르면 트렁크가 닫혀요. 그래서 트렁크가 닫히고 열리고 쉽게 작업할 수도 있고, 조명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는데, 이 조명들이 지금 포인트가 하나, 왼쪽에 하나, 왼쪽에 둘, 트렁크 하나, 그리고 오른쪽에 하나, 그리고 오른쪽에 둘, 이렇게 해서 총 5포인트의 램프가 모두 다 있어요. 그래서 요 라인 조명 같은 경우에는 개별 버튼으로 해가지고 켰다가 껐다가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놨고요. 안에 있다 보면 환기를 시키고 싶기도 하고 이런 상황이 와요. 그래서 요 커튼을 옆으로 이렇게 제끼면 이렇게 공간이 보이잖아요. 근데 창문을 열고 싶어요. 그러면 창문이 여기 있는데, 원래는 저 앞에까지 가서 시동 버튼을 누르고 다시 와서 창문 내리고 다시 또 저 앞에 가서 시동 버튼 끄고 이런 부분을 조금 더 동선을 줄였어요. 그래서 이쪽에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 버튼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점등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꺼면 꺼지고 파란색으로 점등이 돼요. 그러면 점등이 된 상태에서는 지금 창문을 내리고 올리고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내리고 올리고. 당연히 이쪽만 되는 건 아니고 오른쪽에도 있어요. 오른쪽에는 지금 차량 작업 중이긴 한데 여기서 미니 쿠퍼 하나 작업 중이네요. 마지막 차량인데. 자, 이렇게 해서 창문을 시동 걸림 없이 올리고 내릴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창문만, 고객님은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요 위에 썬루프 있어요. 썬루프 있는데 이 썬루프 같은 경우에도 자, 시동 걸림 없이 썬루프를 작동시키고 중간에 멈추고 다시 또 완전 더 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2열도 열 수 있고요. 앞에 같은 경우에는 한번 열어볼게요. 자, 제 조작을 못하네요. 앞에도 시동 걸림 없이 자, 이렇게 해서 열 수 있어요. 그래서 앞에도 이렇게 해서 열었고 뒤에도 열었고. 자, 무시동 버튼은 이렇게 무시동 창문 버튼은 이쪽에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쪽을 닫을게요. 2열을 닫고, 자, 여기까지 닫을게요. 그래서 이렇게 닫으면 이제 요 버튼 하나가 무시동 창문하고 썬루프 모두 다 통합해서 될 수 있게끔 작업을 진행을 해놨어요. 이렇게 해서 모든 작업이 끝난 것 같아요.
작업 시간도 오래 걸리고 오늘 고객님 아침에 오셔서 작업 잘 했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하고 고객님께 설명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히터는 저 콘솔 안에 있습니다. 콘솔 안에 있고 아래에 온풍관이 있어요. 그래서 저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오늘 작업은 4세대 카니발 아웃도어 차량으로 모두 진행이 됐고요. 고객님 요 많은 짐은 이제 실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싣고 사진 촬영만 할게요. 요거는. 그래서 마지막에 사진 촬영은 블로그에 다 올라와 있으니까 그쪽에서 조금 더 글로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4세대 카니발 아웃도어 차량 작업이 끝났습니다.